이 박근혜 탄핵 당시 저는 북한의 도발을 입증을 하고 북한의 뉴스 중에서 촛불은 혁명이고 그것이 이 국가를 전복하는 어떤 북한의 침략으로 내가 뭐 국회와 그리고 국무회의와 국무총리께 또 대법원 검찰총장님께 알렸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태극기 집회에 가서도 알렸어요. 그럼 명백한 종북들에 의한 북한의 도발이다. 그렇게 그것을 입증했을 때 문재인 정권은 연방제 공약으로 촛불이 준 연방제 공약으로 대통령 당선이 되었지만 저의 북한의 도발의 입증은 문재인 정권이 이 하늘에 문재인 정권이 하늘의 계시를 믿고 박근혜 내각과 정책을 승계하고 인수하게 되는 결과가 되었죠. 즉 사드와 주한미군 정책을 박근혜 때 그 내각과 장관을 장관의 밑에 차관을 문재인 정권의 장관으로 임명하고 그 정책을 승계함으로 이 국가병력 해체에서 주한미군 병력으로 국가를 존립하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국가병력 해체는 뭐예요? 촛불이 주도하는 국가병력 주체는 남북 군사합의, 이미 군대는 GP 축소, 또 군대 병력 35만 명 감축, 기무사 해체, 이미 전방 부대 이전 등 군대 마비와 축소와 해체가 되고 있죠. 그리고 지방 경찰은 국가 경찰 병력 해체죠. 즉 국가 병력은 해체가 되었고 저의 설계한 박근혜 정책 승계로 주한 미군 병력으로 이 국가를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죠. 고려연방제에서 미군이 없다면 이미 우리는 북한처럼 월급도 없고 여자 군대 7년, 남자 군대 10년 인권 탄압의 상황이죠. 탈북령.
그리고 저는 트럼프에게 러시아 스캔들로 압박을 하면서 이 자기의 탄핵 때 한국에 관심을 보이게 만들었죠. 그렇죠? 그래서 한국의 안보가 미국의 안보이며 한국이 사회주의로 고려 연방제가 되면 미국도 사회주의 도미노 이론으로 안보가 위태롭게 된다는 논리로 미국 국방주권법과 우주무기로 대한민국 안보 강화를 이끌고 있다는 거죠. 아, 그리고 지금 다시 정전협정 유지로, 정전협정 유지하게 되면은 북한은 주적이 되고 결과적으로 비핵화 실패 시 전쟁보다는 핵우산으로, 국가안전보장의 핵우산으로 우리가 국방력 강화와 미사일 등 무기체제 강화로 대한민국의 안보를 강화함으로써 적화 통일을 방어할 때 사회주의 도미노 이론, 아시아가 전체 사회주의가 되는 것을 방어하고 그것이 미국의 안보가 전복되는 것을 방어하는 것을 미국 의회와 상원과 정치와 언론들이 믿도록 그렇게 트럼프를 움직이게 만들었죠. 그리고 국민들도 보수도 진보도 주한미군 철수를 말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죠. 언론도 주한미군 철수를 말하지 못하죠. 탄핵 때 주한미군 철수와 사드 철수를 말한 게 촛불이에요. 연방제 노선. 오늘은 제가 없다면은 나라가 망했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믿죠? 그리고 이게 진짜 뉴스다 믿죠? 지금 고려 연방제에서 핵우사 못하면은 왕이 되어도 고려 연방제다, 김정은 지령을 따른다 믿죠? 구조가 국가 병력이 없다는 거죠. 오늘은 2020년 2월 22일, 저는 박한수입니다. 여러분도 군대 갔다 온 남자들한테 전방 사단 전방부대 뭐 DP 등이 축소가 되고 뭐 사단 부대가 이전이 되고 뭐 군대가 뭐 군대 같지 않고 뭐 해체 수준이다, 축소 수준이다, 단계다, 군대 해체를 듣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 지방경찰, 즉 국가경찰 병력도 해체되고 있죠. 그러니까 국가병력은 해체되고 고려연방제 수준이죠. 그렇죠? 여기서 내가 만든 주한미군 설계 없다면은 국가 병력은 없고 나라 망한다 믿는 거죠. 그렇죠? 지금 촛불들은 국가 병력들을 다 부러뜨려 놨죠. 국가의 팔 다리를 다 부러뜨려 놔서 고려연방제 김정은 노예를 만들었다는 얘기죠. 즉 남북 군사합의로 군대 병력을 부러뜨려 놓았고 또 지방경찰로 국가경찰 병력을 부러뜨려 놓았죠. 그렇죠? 결국은 저는 그 주한미군 병력으로 국가 병력을 유지하도록 기부스를 붙이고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대통령 되어도 이 고려연방제 국가 병력이 없기 때문에 김정은 노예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하는 게 국민들도 위기를 느끼고 우리 국가 병력을 유지하도록 하는 거죠. 그렇죠? 오늘은 2020년도 2월 22일 저는 박한수입니다. 이 계급 사회에서 계급은 있죠. 군대, 경찰도. 근데 지금 경찰들이 로스쿨을 준비한대요. 승진. 그러니까 검사 지위는 검사가 계급사회에서 경찰 계급의 경쟁자는 아니죠. 승진이나 뭐 연봉. 분리된 존재죠. 차라리.